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략가들의 김태준입니다. 최근 많은 미디어 통해서 나오고 있던 얘기죠. 십오억 아파트가 서민 아파트냐? 여러분들은 십오억 아파트가 서민 아파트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가장 큰 피해를 본 사람이 결국 이런 서민들일 겁니다. 서민 아파트가 십오억이냐? 우리가 서민들은 이십억, 삼십억 아파트를 원하는 게 아니죠. 단지 내가 살 수 있는 집, 내가 원하는 집을 원하는 것 뿐입니다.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이런 희망을 꺾는 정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결국 고가 아파트, 다주택자들을 잡으려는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우는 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번 부동산 시장 정책이 잘못되었다는 정책들의 비판 여론들이 많은데요. 야당이라든지 서울시에서도 부동산 시장 정책이 잘못되었으니 수정하고 변경해라, 아니면 취소해라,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파트 시장이 왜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책 발표 일주일 전과 일주일 후 거래량을 보니까요. 일주일 전 거래량은 이천백이 건입니다. 대책 발표하고 일주일이 지난 사이에 구십 퍼센트 급감한 이백삼십오 건인데요. 대책 발표 당일날인 십오일 날도 사백십구 건일 정도로 거래량이 많았습니다. 대책이 나오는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때 부동산을 매수했죠. 그 이후에는 부동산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십 퍼센트 정도 급감한 상태인데요. 정부에서는 이렇게 거래량을 줄일 목적이라고 하면 아마 성공한 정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시장을 잡는 정책으로 내세웠다면 실패한 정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벌써부터 풍선 효과가 나오고 있죠. 동탄이라든지 구리 같은 경우는 호가가 이억 이상 상승하면서 갭 투자를 하려는 투자 수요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서울 한강벨트 내의 재개발 빌라 같은 경우도 매수 수요들이 계속해서 문의를 하면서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풍선 효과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해서 잡힌다는 것이 아니라 언제 가격이 또 오를지 모르니 미리 준비하겠다는 수요겠죠. 우리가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 가격이 안정화되겠지라고 생각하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 번 후회를 했죠. 특히 무주택자들, 서민들, 그리고 학생, 신혼부부들, 젊은 층들이 많이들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집값이 안정화되면 집을 사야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상경 국토부 일 차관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정부가 집값 내릴 테니까 내려가면 그때 사라. 아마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정부에서는 집값을 안정화할 테니까 기다려라.
내가 사라 할 때까지 기다려라, 이 얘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은 수요와 공급 그리고 금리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시장인데 정부가 단적으로 이걸 잡겠다라고 얘기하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걸 통해서 국민들에게 희망과 꿈을 주겠다라는 것도 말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집을 사야 되는 시점이 되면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주택을 사야지만 안정적으로 국민을 위해서 내세우는 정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번 정책은 말 그대로 멈추는, 그냥 시장을 멈추는 정책인 것 뿐입니다. 이 멈춰있던 시장이 언젠가는 폭발할 수밖에 없다는 걸 분명히 아셔야 되는데 정부는 알고 있으면서도 이걸 못 펼치는 게 답답한 마음인 겁니다. 정부는 정책만 내세우는 게 아니라 정책과 정치 두 가지를 하기 때문에 아마 그렇지 않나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올 이월 십이일 날 시민들의 재산권 보호를 위해서 강남권에 토허제를 해제했습니다. 토허제 해제하고 일주일 사이에 서울 주택매매 가격 지수 변동을 보니까 세 배 가까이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육으로 세 배 가까이 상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은 영 점 영육 퍼센트 세 배 가까이 상승한 거를 비율을 강남 삼 구로 구체적으로 보니까 서초구 같은 경우는 영 점 일팔 퍼센트, 그리고 직접적인 토허제 혜택을 받았던 강남구라든지 송파구는 영 점 이칠 퍼센트, 영 점 삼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삼월 십구일 날 주택 안정화 방안을 발표하면서 강남 삼 구와 용산구 총 네 개 구의 아파트의 토허제를 지정을 했습니다. 당시에 오 년 동안 토허제가 묶여 있었고 강남권 같은 경우는 오 년 동안 토허제로 묶여 있었습니다. 억눌려 있던 수요가 갑자기 폭발하게 된 거죠. 일주일 만에 세 배 가까이 가격을 상승시켰습니다. 지금 현 정부에서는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 지금 서울 전역 스물다섯 개 구와 경기도권 열두 개 지역까지 총 서른일곱 곳을 토허제로 묶어뒀습니다. 그러다 보니 풍선효과로 주변 지역으로 번져가고 있죠. 하지만 이 토허제가 풀렸을 때는 폭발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부동산 시장은 걷잡을 수 없게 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아마 부동산 가격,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토허제를 십 년, 이십 년 계속해서 묶여 있지는 않겠죠. 토허제가 풀리는 순간은 가격이 조금 조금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앞선에 보였던 강남처럼 세 배, 네 배 가까이 폭등하는 수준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토허제로 묶여 있으면서 앞으로의 시장 분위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결국 아파트 가격은 지금은 조정안을 받을 수밖에 없겠지만 그 기간도 몇 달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고 이 토허제가 해제되는 시점이 되면 아마 급등하는 폭등하는 시장이 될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부동산 시장을 보면 정부의 정책으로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가격이 하락했던 시점은 세계 경제 글로벌 위기가 닥쳤을 때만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코로나라든지 글로벌 금융 위기라든지 아이엠에프라든지 이런 시점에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지, 정부의 정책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은 이번 정책으로 인해서 안정화되는 것이 아니라 정책으로 인해서 부동산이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폭풍처럼 휘몰아칠지 변하는 시장으로 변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정책으로 인해서 아파트 가격이 예전처럼 돌아가면 사야지라고 기다리시는 분들, 절대로 후회하니 지금 그런 자리에서 멈추지 말고 지금이라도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잘 파악하셔서 내 집 마련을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십 년 전, 아니 오 년 전, 몇 달 전만 해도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기 전에 내가 매수했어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이번 정책으로 또 한번 그런 후회하시는 분들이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